오른쪽 그림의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평행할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a가 어디에 있냐 봤더니 요거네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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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그쵸? 마이너스 일이 여기고. 자, 여기 a가 어딘지 알겠죠? 요 그래프의 y절편이 a입니다. 자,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. 이 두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을 거야. 얘 기울기 알 수 있을까요? 자, 요 직선의 기울기를 찾아봅시다. 음, 자, 여기가 지, 여기 좌표가 얼마야? 영 콤마 오를 지나고요. 그쵸? 영 콤마 오도 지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야? 삼 콤마 마이너스 일도 지나고. 자, 삼 콤마 마이너스 일도 지나니까, 자, 여기서 기울기 알 수 있죠? 자, 삼에서 영 뺀 거, x의 증가량분의 마이너스 일에서 오 뺀 거, 마이너스 일에서 오 뺀 거, 요렇게 y의 증가량. 자, 그래서 삼분의 마이너스 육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기울기가 마이너스이니까 얘도 평행화돼요. 자, 그러면 얘도 y절, 뭐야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잖아. y는 마이너스 이엑스. 그 다음에 y절편이 a인 거잖아, 이거. 그쵸? A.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. 요 a를 찾아주시면 돼요. 이제 어떻게 찾을까 하고 봤더니 여기는 요 점 지난다? 요 점의 좌표 얘기해 줄 수 있어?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잖아요. 자, 이 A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만족하겠죠. y 대신에 영, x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a를 만족한단 말이야. 자, 요거 이죠, 이. 그럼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이가 a입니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a 값은 마이너스 얼마? 이예요.